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환이입니다. 자, 오늘은 피어스 투 패덤 노우드 히치하이크라는 게임을 해볼 건데요. 제가 이전에 같은 시리즈 1편인 홈 얼론을 올려드린 적 있죠? 그 두 번째 에피소드인 히치하이크를 가지고 왔습니다. 게임 가격은 스팀에서 5,600원에 구매할 수 있고요. 이 게임이 오래되어서 한글 패치가 안 되어 있어서 제가 링크는 따로 설명란에 올려두겠습니다. 자, 그럼 시작해 볼게요. 피어스 투 패덤 2 노우드 히치하이크 6월 16일. 이게 저번이랑 마찬가지로 번역이 좀 어색할 수 있어요. 그건 제가 19살 때 벌어진 일입니다. 지금은 21살을 넘었죠. 너무 소름이 끼쳤기 때문에 그때 있었던 일을 아직도 생생히 기억해요. 처음엔 이걸 인터넷에 쓰는 걸 꺼려했어요. 그치만 이야기하는 게 조금은 도움이 될 것 같네요. 저는 게임 대회를 좋아하는 사람 중 하나였습니다. 모든 대회라면 대회는 다 다닐 정도였죠. 그리고 때로는 온라인 친구들을 만나기도 했어요. 부모님은 고속도로 드라이브라면 지루하다고 치를 떠실 정도였지만 비행기 티켓은 너무 비쌌습니다. 이번에 갔던 대회는 정말 환상적이었어요. 대회를 보고 나서 집으로 가는 길이었습니다. 하지만 제가 출발했을 때 길이 끔찍하게 막히기 시작했어요. 저는 길이 막히는 걸 피하기 위해 먼 길을 돌아가기로 결정했습니다. 그리고 그건 12시간이 넘는 운전이었죠. 가자. 메시지. 차가 말도 안 되게 막혀서 도로 한가운데 갇혀 있어. 큰일이네. 여기도 엄청 막혀. 우리처럼 대회 보러 왔던 사람들 아니야? 빙 돌아서 가야 되려나? 할 수 있으면 그렇게 해야지. 조심히 운전해라 홀리. 전화하는 거 잊지 말고. 알겠어요 아빠. 에이든 윌리엄스. 다른 것도 필요한 건요? 아, 저 이제 가요. 조심히 운전해라 홀리. 어이씨, 박을 뻔했어. 쭉 가면 되는 거 아니야? 뭐야. 어디쯤 왔니? 아직도 6시간 정도는 가야 할 것 같아요. 길이 너무 막혀서요. 길이 막힌다고? 안 막히는 것 같은데 지금?
가는 도중에 저는 기름이 모자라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기름이 모자란데? 이거 뭐 주유소 없나? 어, 아빠다. 그러길래 비행기 타라고 말했잖니. 홀리, 돌아오면 너무 늦을 것 같구나. 서두르지 말고 안전운전하렴. 어, 저 뭐야, 저기 오른쪽에 뭐 있었는데 방금? 어, 주유소다. 기름 좀 넣자. 잠깐만. 나는 그것을 위해 현금이 너무 낮았다. 현금이 없구나. 아씨. 오늘 밤은 어떠신가요? 그는 그저 날 쳐다볼 뿐이었다. 던지기. 어디로 가시는 길이죠? 대답이 없네. 홀리? 엄마? 콜라 하나 마시자. 이거 던지면 화내겠지? 화 안 내네. 안녕하세요. 10달러에 기름 2번 넣을 수 있을까요? 응? 왜 대답이 없냐? 혼자 다리를 건너시려고요? 네, 왜요? 많은 사람들이 그쪽에 가는 건 아니라고? 조심하세요. 감사해요. I'm not joking, ma'am. Be careful. 장난치는 거 아니야. 진짜 조심해. 100년 가까이 그 다리에서 많은 사람들이 실종됐어요. 그리고 실종된 사람을 찾으러 간 사람들도 돌아오지 못했죠. 아이고, 무섭다. 현지인들은 놀우드 골짜기의 괴물이 그들을 찢어 죽인 후 나무에 반대로 매달아 놓는다고 말하더군요. 화장실 가볼까? 화장실 사용할 수 있을까요? 깨끗하지 않다고? 2번 넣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화장실 쓰고 싶은데. 그리고 하나 더 말씀드리는 건데요. 흰색이나 파란색 옷을 입은 여자가 태워달라고 하면 절대 멈추지 마세요. 흰색이나 파란색? 알겠어요. 일단 안 태워야겠다. 최대한 빠르게 지나치셔야 합니다. 왜죠? 무도의 밤에 교통사고로 죽었다는 말도 있고 그 자리에서 살해당한 후 복수하려고 한다는 말도 있거든요. 피가 뚝뚝 떨어지는데도 불구하고요. 어떤 상황에서도 히치하이커를 데려가지 마세요. 길에 있는 사람들이 엄지손가락을 내민다고 해도 그들은 절대로 일반적인 히치하이커가 아닙니다. 어우, 너무 친절한데? 응, 엄마. 이 시간에 연대가 있을지 모르겠지만 강아지 사료가 다 떨어져서 말이야. 마일로를 위해 사다 줄 수 있겠니? 돈은 엄마가 줄게. 잠시만. 강아지 사료. 이거는 코코넛 같고 초콜릿. 그래픽이 좀 옛날 거라서 잘 안 보인다. 이건 다 음료 같은데? 잠깐만, 이건가? 아닌데? 이거 다 술이잖아. 뭐야 이거? 노우드 밸리 몬스터에 대해 들었습니까? 네버 마인드, 괜찮아요. 노우드 밸리 몬스터, 당신은 무엇을 알고 있습니까? 안 되는데? 자, 아까 여기서 한글 패치가 이제 버그가 있는 것 같아서 멈춘 것 같은데 일단 영문판으로 하고 제가 자막은 밑에 달아두도록 하겠습니다. 뭐 대충 해석할 수 있는 부분은 해석해서 진행하고 여기서부터 진행해 볼게요, 다시. 자, 엄마가 마일로 간식을 사오라고 하죠. 개사료를. 돈은 나중에 준다고 하니까 일단 개사료를 사겠습니다. 여기서 개사료를 사고 5달러? 알겠어. 5달러 주고. 자, 나가면 가스가 찼으니까 갈 수 있겠죠? 자, 가고. 아, 삐져나오는데? 안 삐져나오게 잘 던지고, 예, 잠그고. 자동차가 좀 멀리 있다고 하네요. 이 정도면 됐나? 자, 기름 넣었죠? 기름 두 펌프 넣었고, 제가 자막은 밑에 달아 놓을게요. 저 차 따라가면 되겠지? 몬스터는 존재한다고? 몬스터는 우리와 같이 생겼다는 것 같은데? 아이고 아이고. 저거 있다가 사고 나겠네.
<clears throat> 아, 상하거나 그렇지 않냐고? 안 상했지. 어? 헤드라이트 꺼졌어. 어, 마탱이 갔는데 자동차? 근데 쭉 가면 되겠죠? 어이구. 어, 왜 이래. 저 차 따라가면 되는 거 아니야? 어, 아저씨, 내 차 이상해요. <laughs> 여기 앞에 아저씨. 아저씨 스탑. 아저씨 멈추라니까? <clears throat> 아니, 어디야? 어, 켜졌다. 거의 다 온 것 같은데? 기름은 많은데 차가 마탱이가 가려고 하네. 오, 다리에 도착했네요. 다리를 조심하려고 했는데 아까 그 주인이? 다리에 뭐가 나오려나? 자, 다리를 지나면 뭐 아무것도 없는데? 어어어, 꺼졌어. 오씨. 와, 꽤 멀다. 어, 이 차 뭐지? 저 차 뭐냐? 오, 어, 뭔 소리야?
무슨 야생동물 소리 나는데? 여긴 뭐지? 아, 가로막고 있는 거를 발견했다고? 아, 누가 갖다 놓은 것 같이 보이는데, 아, 되게 무겁다고? 자, 시동 걸고 가겠습니다. 어? 시동 안 걸리는데? 아, 자동차가 안 움직인다고? 본넷 열고 확인 좀 하자. 폰 서비스가 안 된다는데? 못 움직이는 것 같은데? 지금은 다른 방법이 없으니까 타야 된다고? 뭐야, 된 거야? 오후 10시 23분. 차가 온 건가? 가까운 곳에서 차를 보았다고? 어, 야씨. 운전 뭐같이 하네, 저 아저씨. 아, 여기 서 있는데 그냥 지나치는 게 이해가 안 된다. 진짜 악마네. 10시 43분 오후 20분 동안 서 있었어? 일단 무서우니까 차 안에 타 있을까? 어? 차 온다, 차 온다. 아저씨, 차 좀 태워주세요. 야야야. 어? 섰다. 아저씨, 차 태워주세요. 안녕하세요. 멈춰줘서 고마워요.
여기서 뭐 하고 있냐고? I think my car just broken down. 차가 멈춘 것 같아요. 여기 폰 서비스가 안 돼요, 아저씨. 아저씨 차 좀 탈 수 있을까요? 가까운 곳에 전화할 수 있는 곳에 좀 세워주실 수 있나? 타라고? 감사합니다, 아저씨. 여기 오래 못 있는다고? 알겠어요. 뭘 갖고 와야 되는 거지? 다 실어야 되나? 여기 있는 거 다 갖고 와야 돼? 다 챙길 수 있어? 아, 두 개밖에 안 돼? 손이 두 개밖에 없다고? 와, 씨. 현실적이네? 진짜 오랜만에 한글 패치 안 된 게임 하네? 저 모자는 왜 신는 거야? 그냥 갖다 버리고 가지. 저 사료는 못 신나? 지금 엄마가 사료 사오라고 했는데 보드보다 중요한 게 사료인데. 그렇지, 사료 챙겨야지. 차 버리고 가자. 다 끝났어요, 아저씨. 빨리 타라고? 알겠어요. 아저씨, let's go. Let's go. 그렇지. 여기서 가까운 곳에 살아요. 아, 주유소에서 너가 질문한 게 이해가 안 된다. 아, 상상이 안 된다. It's okay. I wouldn't trust me either. 나도 안 믿는다고. 제이슨? What? 아, 아저씨 이름이 제이슨이야? 저는 홀리예요. 이게 끝이야, 대화가? 이상한 아저씨네. 너는 정말 행운이야. 내가 이쪽 마을 지나게 너한테 행운이라고? 너는 용감한 어린 여자라고? 무슨 일이 생긴 것 같냐고 차에? 배터리 문제 같은데요? 아, 이 아저씨 말 진짜 많네. 저는 무슨 얘기인지 하나도 듣지 않았어요. 흥미롭다고? 그게 사실인가요, 아저씨? 몬스터 못 봤다는데, 이 아저씨는? 오케이, 오케이, 알겠어. 알겠어요, 아저씨. 약간 이상한 아저씨지만 나쁜 아저씨는 아니다. 오전 12시 8분. 여러 가지 종류의 사람이 있으니까 떠나기 전에 알겠어요. 조심할게요. 문을 열지 말라는 거네. 얼마예요? 40달러? 좋다. 40달러 가자. 40달러 내고. Room number 9, right over there.
90달러 내면은 토미가 care해준다고? 90달러 내자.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알겠어요. 여기 쌍또라이들이 많나 보다. 9번 방이 어딘데? 오, shit. 어우, 개놀랬네, 씨. 어, 엄마다. 이거 전송이 안 되는데? 오늘 밤에 모텔에서 자야 될 것 같아요. 아빠. 아빠가 전화했구나. 윌리엄 아저씨한테. 홀리? Yes. Yes, mom. 안 보내지네. <laughs> 보내질 리가 없지. 9번 방 여기다. 아, 오래된 집 냄새가 난다. 이건 닫아야겠지? 미친놈 올 수도 있으니까. 아, 이거 어떻게 닫아? 어, 안 되는데? 그렇지. 뭔데 이 아저씨. 와, 씨. 아, 나 심장마비 걸릴 뻔. What are you doing here? 여기서 뭐 하세요? 아. 겁났잖아요, 아저씨. 히히히? Who are you? 너 누구야? 아, 이 아저씨가 토미야? 아, 얼굴 기억해야겠다. 여기서 뭐 하고 있었어요? 그 데스크 아저씨가 저한테 이 방을 줬어요. 히히히. TV도 볼 수 있네? 이건가? 이거? 아, 이거야? 아, 오케이, 오케이. 참, 이걸 일일이 다 옮겨야 돼? 아니, 좀 같이 좀 날라줘요, 아저씨. 룸 전화기도 안 되고. 필요한 거 있으면 프론트 데스크 얘기하라고? 알겠습니다, 토미 아저씨.
좋은 밤 되라고? 참 이거. 어? 아저씨가 매트릭스 깔아놨네? 저 아저씨 어디가? 아, 내 차 가지러 가는 거야? 그럼 토미 아저씨 없고. 데스크 저 아저씨 하나뿐인데? 아이씨, 문 열어놓고 갔다.